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성경 창세기를 모세를 통하여서 기록하셨습니다. 창세기는 100% 하나님의 계시로 기록된 말씀입니다. 모세가 천지창조를 어떻게 알며 에덴 동산의 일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제 그것이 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아니 어떻게 이것이 끝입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천지를 창조하였고 내가 창조한 이 모든 천지를 보면은 나를 알 수 있고 나를 믿을 수 있는데 무엇이 더 필요하겠느냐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참 옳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음을 믿으면 모든 것이 다 믿어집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이 말씀에 아멘해야 신앙이 출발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 사람들이 잘 이해를 못합니다. 그래서 창세기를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창세기의 말씀을 보고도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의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서 5권의 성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이 5권의 성경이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잘 믿지 못하고 죄와 불순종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선지자를 통하여서 구약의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구약의 모든 말씀들은 예수님을 향한 예언의 말씀이기 때문에 구약의 말씀만 알아도 예수님을 믿는 데는 아무런 어려움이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잘 믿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신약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어떤 성서학자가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저는 이제 2주간 동안 성경을 읽고 또 성경을 연구하면서 이 성경의 말씀은 우리 인생을 보여주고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1장 말씀을 보면 마치 한 가정에 귀중한 아기가 탄생하였을 때에 그 온 식구들이 기뻐하며 감격하는 그 모습이 보여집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그리고 마지막에 인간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은 심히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 따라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향하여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1장에는 전혀 고통도 슬픔도 없습니다. 오직 기쁨과 환희만이 가득 찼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죽음이라고 하는 단어가 어디에 가장 먼저 나오시는지를 압니까? 죽음이라는 그 단어는 가장 무서운 단어입니다. 사람이 누구나 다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은 바로 창세기 2장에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2장 17절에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하나님은 인간을 죽이시겠다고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죽지 말라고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죽게 하지 않으려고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도 준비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려면 죽어서는 안 됩니다. 창세기 3장에 사탄이 나타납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도 듣고 알고 있었습니다. 사탄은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따먹어도 절대로 죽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탄은 얼마나 악한지 모릅니다. 사탄은 인간을 죽이고자 작정을 하고 그들에게 다가와서 절대로 죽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죄를 지은 인간은 아담과 하와로부터 죽기 시작합니다. 아벨도 죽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5장에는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죽어갑니다. 창세기 7장에는 노아의 가정 8명을 제외한 모든 인류가 죽습니다. 사탄은 모든 인류를 죄로 말미암아 죽게 하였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 모릅니다. 사탄은 의로운 가정, 행복한 가정, 욥의 가정에도 다가와서 욥의 10명의 자녀를 하루에 다 죽게 하였습니다. 욥이 그때 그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자신의 자녀들이 다 죽었을 때에 그 마음의 고통과 그 슬픔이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아마 욥도 너무 슬퍼서 죽고 싶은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저는 욥기를 보면서 하나님은 욥을 위로하셨구나. 하나님은 어떻게 위로를 하셨는가 하면은 그의 온몸에 종기가 났습니다. 질그릇 조각으로 그 몸을 긁어야 할 만큼 그 몸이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몸의 모든 종기가 욥의 그 마음의 절망과 그 눈에 흐르는 모든 눈물을 닦아주는 위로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구약성경을 보면은 죄를 지은 인간은 참 슬픈 운명이 됩니다. 창세기에도 보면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나오죠. 아브라함도 100세가 되기까지 아들을 낳지 못하여서 그 긴 세월 동안 얼마나 기다림의 슬픔 속에서 살았겠습니까? 이삭도 사랑하는 아들 야곱을 20년 동안 만나지 못하고 그의 마음은 날마다 날마다 녹아내렸습니다. 야곱은 147년의 인생을 살아갔는데 130년을 험악한 인생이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요셉이나 그리고 모세나 이들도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그런 인생의 길을 걸어왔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찬송가에 보면은 괴로운 인생길 가는 몸이 평안히 쉴 곳 아주 없네. 걱정과 고생이 어디는 없으랴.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 하는 그런 가사가 있죠. 정말 그 가사에 그대로 고생과 수고가 없는 이 세상의 삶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였습니다. 그 종살이가 너무나 고통스러웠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보내어서 그들을 출애굽을 시켰습니다. 그 기쁨도 잠시 받게 되지 아니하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죄를 지우고 불순종을 하면서 그 뜨거운 광야의 태양빛에서 죽어갑니다. 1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들은 가나안에도 들어가지 못하였고 자기 집도 한번 건축해 보지 못하고 그렇게 슬프게 살다가 죽었습니다. 그러면 출애굽의 2세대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그 땅이 천국처럼 낙원처럼 행복하여서 잘 살았습니까? 우리가 여호수아서 말씀부터 보면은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많은 전쟁과 압제 속에서 고통당합니다. 그들은 왕이 있으면은 그래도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하였지만은 왕이 있어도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믿음이 좋은 다윗을 생각하면 그런 인생이 행복했겠지 생각하지만 다윗의 인생이 얼마나 참 슬프고 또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의 젊은 날은 쫓기는 인생이었고 왕이 되고 나서도 그의 가정은 참 힘든 일들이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부러워하는 왕들도 우리가 그렇게 신앙적으로 흠모하는 선지자들도 그들의 그 인생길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괴로운 인생길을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죄를 지었고 인간은 고통을 당하고 그리고 모든 인생은 죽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은 그 말씀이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더 절망적이고 어두운 그런 역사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수많은 예언자들이 그 슬픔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눈물로 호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은 말라기 말씀으로 끝을 맺습니다. 말라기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참 착잡한 마음이 들게 됩니다. 말라기로 끝이 나면서 이스라엘 땅에는 하나님의 말씀도 없고 선지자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아침에 동쪽에서 태양이 떠올라도 그 태양이 반갑지 아니하였고 이른 비가 그 땅에 내려도 그 비가 고맙지를 않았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었고, 그리고 농사를 지어서 수확을 하여서 창고에 들여도 그것이 그들의 마음의 위로가 되지 못하고 희망이 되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하였던 창세기의 말씀의 시작은 너무나 아름답고 흥분된 말씀이었지만 죄를 지은 인간은 슬픔의 인생이 되었고, 구약 성경의 마지막은 그렇게 참 슬프게도 소망이 없는 그런 말씀으로 마쳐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의 모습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구약만 있으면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구약으로 끝이 나지 아니하고 신약 성경의 말씀이 있습니다. 절망과 죄악으로 슬픔이 가득 찼던 구약의 말씀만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과 구원과 소망의 신약 성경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망과 멸망 가운데 있는 그 인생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자신의 가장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구원의 주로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 인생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 인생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예수님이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세상은 어둠입니다. 예수님이 없는 이 세상은 소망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셨습니다. 죽음에 반대되는 것은 생명이죠. 사람들은 죽음만 생각해야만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생명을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생명을 주셨는데, 예수님이 주신 그 생명은 그냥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4절에도 보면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그런 놀라운 축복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영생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히 멸망되지 아니할, 그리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귀한 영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습니다. 예수님이 계시면은 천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국이 있으면은 우리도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구원과 영생과 천국을 예수님께로부터 선물로 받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예수님께 감사하다는 말을 참으로 여러 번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무슨 소망이 있으며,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어떻게 절망적인 사람이 다시 일어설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죄에 빠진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그리고 영원한 천국까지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3절 말씀에 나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천국집을 건축하고 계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천국으로 데리고 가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신약 성경이 기록이 됩니다. 그러면 신약 성경에는 고난도 없고 눈물도 없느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신약 성경에도 물론 고난도 있고 눈물도 있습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의 사람들과 구약 성경의 사람들은 다릅니다. 구약 성경의 사람들은 죄로 말미암아 그들이 슬퍼하고 또 고난 가운데서 절망하고 있지만은 신약의 성도들은 어느 누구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도 많은 고난이 있고 슬픔이 있지만은 그러나 그들은 그 가운데서도 소망을 가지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봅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돌에 맞아 순교하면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보았습니다. 소망이 있었기에 그는 그 얼굴이 천사와 같이 변화했습니다. 소망이 있는 사람은, 천국에 소망이 있는 사람은 결코 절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이기면서 나아갑니다. 성경의 마지막은 요한계시록입니다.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그가 보고 그리고 기록을 하였습니다. 요한은 똑똑히 보고 똑똑히 기록하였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다 소중한 말씀이지만은 특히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나오는 21장, 오늘 읽은 21장 1절 이하의 말씀들은 우리가 보면 볼수록 참 은혜가 되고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는 말씀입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저는 이 4절 말씀을 참 여러 번 읽어보았습니다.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다시는 사망이 없다. 다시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 없다. 여기는 아픈 것이 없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는 이 말씀은 위로의 말씀이고 또 제게는 너무나 귀한 소망의 말씀이었습니다. 천국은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가 버립니다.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사탄의 종이 되어서 허덕이며 살아가는 그 모든 처음 것들도 다 지나가 버립니다. 사람이 슬픔을 당하고 고통 속에서 탄식하는 그런 모든 처음 것들도 다 지나가 버립니다. 이별의 아픔으로 슬퍼하면서 그리워하면서 눈물 흘리는 그 모든 처음 것들도 다 지나가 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의 눈물을 다 닦아주시고는 천국에는 그런 것이 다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날 아침 천국에서 우리는 모든 그리운 이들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이별이 아니고 천국에서 다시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인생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삶은 물론 고난이 많고 힘들고 눈물이 많습니다. 하지만 성경의 끝은 참 아름답습니다. 인생의 끝도 아름답습니다. 천국이 있기 때문입니다. 과정은 힘들지만은 결론은 참 축복됩니다. 사탄은 인생을 미혹하고 죄로 말미암아 죽게 하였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사탄의 권세를 멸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우리에게 천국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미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셨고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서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저는 어려움을 당하고 나서 매일 5가지 감사를 기록해 보았습니다. 처음에 기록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또 저희 아내에게 구원을 주시고 천국을 주신 것이 너무 감사하다. 감사할 것을 찾아보니까 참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제일 귀중하고 또 제일 첫 번째 되는 그런 감사는 우리에게 영생을 주고 천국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귀중한 구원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신 구원 때문에 우리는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생을 얻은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은 영원히 멸망되지 아니하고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준비하신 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그리움과 아픔과 눈물들을 하나님께서 다 씻어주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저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가 그리워하는 그 모든 주의 백성들을 만나서 그곳에서 영원토록 주와 함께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괴로운 인생길은 너무나 힘이 듭니다. 고생과 눈물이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돌보시고